십사 번. 뮤 R은 일인 매질을 통해 전파되는 평면파의 속도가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일 때 입실론 R은 얼마인가? 단 광속 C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이다. 보통 우리가 어, 매질을 얘기할 때 뭐 진공 상태나 도체에서는 어, 떻게 돼요? 어, 전자의 이동 속도가 빛의 속도하고 같다고 봐요. 그죠? 예, 입실론 어, R, 뮤 R이 이제 일이라고 보고 그렇게 우리가 어, 해석을 하는데 여기 이제 일이 아니라고 주어진 거죠. 지금 뮤 R만 일이고 입실론 R은 일이 아니다. 그럼 어떻게 해석하느냐? 전자파의 전파 속도 V는 루트의 에, 입실론 뮤분의 일이다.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다시 풀면은 이 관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. C는 우리가 루트의 입실론 제로에 뮤 제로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V는 루트의 입실론 제로 입실론 S 뮤 제로 뮤 S분의 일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이제 결국에는 뭐 어, 어떻게 돼요? 요거는 루트에 입실론 제로 뮤 제로분의 일이고 루트에 입실론 S 뮤 S분의 일이니까, 그죠? 예, 요 관계만 알고 있으면 뭐 다 풀 수가 있는 거죠. 요거 자체가 요게 C죠, 요게. 요게 C니까 결국 V는 루트에 입실론 S 뮤 S분의 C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건 R로 표현한 거예요, R로. S 대신에 R로 쓴 것 뿐이고, 요게 이제 뮤 R을 이제 일로 넣었으니까 입실론 R은 이제 구가 되더라. 그 얘기는 한 겁니다.